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수요 새벽에 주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주의 긍휼과 자비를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며 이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새로운 은혜와 생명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모여 주의 응답을 구하는 성도들에게 마땅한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꼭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결핍과 모자람을 채우시는 아버지의 손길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셔서 평생 주님의 살아계심을 선명하게 경험하고 세상에 증거하는 놀라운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질병과 연약함, 삶의 고난으로 인해 고통받는 성도들을 아브라함과 노아처럼 늘 기억하여 주시고 치료의 과정과 회복을 통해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실존적으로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대전중앙교회가 주님의 은혜 안에 날마다 든든히 서가게 하시고 각 부서와 기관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일을 신실하게 감당할 일꾼들을 더욱 세워 주시옵소서. 이들의 섬김을 통해 주의 몸된 교회가 바로 서며 특별히 다음 세대와 청년들이 믿음의 군사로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나라와 민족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이 주님의 은혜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인 혼란을 넘어 안정기에 접어들게 하시며 무엇보다 정부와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말씀을 두려워하며 국민들과 교회를 진심으로 섬길 수 있는 일꾼들로 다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새벽에 주의 말씀이 하루를 살아가는 성도님들의 삶의 빛과 등불이 되게 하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서 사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서 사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저와 성도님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떡 굽는 관원장에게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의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이다 하더니 제삼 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다 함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아멘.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라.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희가 보고 있는 이 본문은 창세기 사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요셉이 애굽의 시위대장이 보디발의 집에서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힌 때입니다. 오늘 이십 절을 보시면 이에 요셉이 옥에 갇히니라고 지난 시간인 삼십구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갇힌 감옥은 죄수들의 왕래가 잦은 곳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왕의 명령으로 중범죄를 저지른 자들만 들어오는 왕이 직접 관리하고 명령하는 감옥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요셉은 바로 왕의 신임을 받던 두 관원장을 만나게 되는데 바로 본문에 등장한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만나게 되죠. 술 맡은 관원장은 바로 왕이 마시는 술을 관리하며 왕의 건강을 책임지는 매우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떡 굽는 관원장 또한 왕이 먹는 빵과 음식을 담당하며 왕의 생명과 직결된 일을 감당하는 중요한 직책이었습니다. 본문에서 이들은 바로 왕의 생일 잔치를 앞두고 모종의 사건에 휘말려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감옥의 일을 총괄하는 요셉을 그 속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갈수록 악화되는 이 감옥의 상황에서 요셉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두 관원장은 어느 날 밤 각각 꿈을 꾸게 되는데요, 그들의 얼굴에 근심이 가득했다고 합니다. 요셉은 그들에게 무슨 일인지 묻고 그들의 꿈을 하나님이 주신 대로 해석해서 풀어주게 됩니다. 떡 굽는 관원장은 새가 머리에 광주리에 담긴 떡을 쪼아 먹는 꿈을 꾸었는데 요셉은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살을 뜯어 먹으리이다 하고 해석합니다. 무슨 뜻이죠? 당신이 사흘 안에 죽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반면 술 맡은 관원장은 포도나무에서 새 가지가 나서 싹이 돋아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어 바로의 잔에 포도를 짜서 올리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회복시키는데 당신이 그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요셉의 해석대로 사흘 뒤에 바로의 생일 잔치 때 이 떡 굽는 관원장은 처형이 되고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이 되었습니다. 사실 요셉은 복직된 술 맡은 관원장에게 여러분 그 전장을 보시면 간절히 부탁하죠. 본문 이전장인 사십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옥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며 요셉이 자신을 석방과 복직을 시켜달라고 그에게 청탁하는 말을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본문의 오늘 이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었더라. 아니, 이때 갈수록 최악으로 흐르는 상황에서 여러분, 요셉의 심정은 과연 어땠을까요? 사실 요셉에겐 이 상황은 절망 속에서 한 줄기 비친 이 술 맡은 관원장을 믿고 있었는데 그 빛마저 꺼져버린 것과 마찬가지인 상황일 것입니다. 그는 다시 깊은 감옥 속으로 내던져진 채 한순간에 잊혀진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보디발의 집에서 성실하게 일했으나 성추행 미수범으로 누명을 썼고 감옥에서도 최선을 다해 섬겼으나 또다시 사람에게 배신을 당한 요셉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이렇게 요셉처럼 때론 이 땅을 사는 성도들의 삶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버텨왔지만 상황은 더욱 악화되는 것처럼 보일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아마 요셉은 외로움과 고립감, 절망감에 휩싸여 하나님이 정말 나를 잊으신 것일까? 아무도 나를 구원해 줄 수 없는 상황에 내가 갇히게 되었다고 깊은 탄식에 빠졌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하지만 그가 이런 감옥 같은 상황 속에서도 절망을 드러내지 않고 인내로 기다릴 수 있었던 이유가 있죠. 무엇일까요? 성경은 요셉이 감옥에 있었지만 여전히 형통한 자라고 증언합니다. 이는 그가 자신의 억울한 감정을 드러내기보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즉 그에게 주신 꿈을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칠 장을 보면 하나님은 요셉에게 두 가지 꿈을 보여주셨지 않습니까? 첫째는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의 곡식단에 절하는 꿈이었고, 둘째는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신에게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요셉은 이 꿈이 인간적인 소망이나 허황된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의 살아계심을 증명하기 위해 자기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그 꿈을 약속의 말씀을 로 믿고 붙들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 바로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금의 모든 고난은 그 약속을 이루어가는 과정이라고 확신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눈에 보이는 현실, 즉 노예로 팔리고 감옥에 갇혀 인맥이 끊어진 상황 속에서 실낱 같은 희망도 사라져버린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신을 위하여 열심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 즉 믿음의 눈이 열려 있었던 것입니다. 분명히 그 약속대로 하나님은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실 것이다. 그 믿음이야말로 요셉이 절망을 드러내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믿음으로 지키며 하나님의 약속을 인내로 기다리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처럼 배제되고 불명확한 상황 속에서 잠잠히 믿음으로 기다린다는 것은 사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소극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내 길을 맡기고 지금 내게 주어진 자리를 성실히 감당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가장 적극적으로 신뢰하는 행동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루게 한다고, 믿음으로 승리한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일하시기 때문에 내가 믿음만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조금 기억했다면 더 일찍 감옥에서 나와 빨리 총리도 되고 인생이 더 형통했을 것이라, 이런 생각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완벽하고 지혜롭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인간에게 하소연하고 인맥에게 기대어 천거되는 것보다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만 부탁하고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시는 것이 사실 그에게 가장 빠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다 이야기하면 내 일이 가장 빨리 풀릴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사실 세상사를 살아보면 사람에게 이야기하면 더 꼬이고 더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죠. 우리가 믿음으로 잠잠히 기다릴 수 있는 이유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눈으로 볼 때 요셉은 시간은 감옥에서 헛된 시간을 보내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감옥에서 요셉을 훈련시키셨고 애굽의 문화와 언어에 더욱 익숙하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길은 잠시 늦춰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때 당신의 방법으로 여전히 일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오늘 요셉처럼 설사 감옥에서 잊어버린 것 같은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것이라. 여러분, 이 말씀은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랑과 기억, 즉 어머니가 갓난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을 들어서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 잊지 않으신다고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는 부분입니다. 이 하나님은 늘 저와 여러분을 잊지 못하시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죄인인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신실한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연약한 우리가 범죄하여 하나님을 먼저 떠날 수는 있겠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끊을 수 없는 사랑과 보호의 손길로 날마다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먼저 놓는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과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는 저와 여러분이 항상 조금씩 손을 놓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늘 우리를 생각하시고 마음에 새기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 또한 사울에게 쫓기는 고통을 받았을 때 자신의 손으로 그를 처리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이니. 무슨 말입니까? 다윗이 사울을 처리하지 않고 죽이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자신의 감정과 억울함으로 죽이지 않아도 자신을 잊지 않고 여전히 보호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울을 폐위시키고 심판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잠잠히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적극적인 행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삶 속에서 잊혀지고 배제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 혹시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잊으실 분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요셉에게 하셨던 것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의 가장 필요하고 최적의 때를 위하여 지금도 이 새벽에도 열심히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 속에 요셉이 감옥에서 풀려난 것은 여러분 단순히 우연이 아닙니다. 인생을 선하고 착하고 잘 기다렸기 때문에 운수대통해서 감옥에서 풀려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총리가 되어 자신의 가족을 구원하도록 미리 계획하셨고 그 계획을 이루기 위해 그를 감옥에서 하나님의 때까지 방치하듯이 내버려 둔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사십오 장에서 요셉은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형들에게 드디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요셉의 고통스러운 시간은 결국 야곱의 가족들을 구원하고 이스라엘 민족의 씨앗을 보존하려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의 한 일부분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더욱 중요한 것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잊혀졌던 그 시간이 요셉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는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애굽의 총리까지 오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이 믿음의 눈을 들었더니 보이지 않게 자신을 일하고 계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까지 자기를 인도하고 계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 우리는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 중요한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최악의 상황에서도 우리를 향한 당신의 뜻을 위해서 사실 일하고 계신다는 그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하루하루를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아침 안개 같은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믿음의 눈을 들어 인내하며 그분의 때를 잠잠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내하며 걸어가는 삶 속에 하나님을 역사하심을 신뢰하는 우리의 믿음 자체가 더욱더 커지고 성숙해집니다. 우리는 상황과 감정에 따라서 믿음이 이제 변하지 않고 변치 않은 약속의 하나님을 붙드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숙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를 위해 일하심을 매일매일 보고 그 가운데 평안을 누리며 믿음으로 더욱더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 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매일매일 믿고 붙들면서 하루하루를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씀대로 약속대로 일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들은 말씀을 내용을 생각하면서 한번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고난과 역경과 하나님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우리 삶이 하나님 어떻게 흘러갈지 보이지 않더라도 약속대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잊지 않고 여전히 우리의 계획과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해 마지막까지 천을 이루고 강국을 이루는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협력하는 교역자들, 장로님들과 직분자들 가운데 날마다 변함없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항상 주님이 부어주시는 마음으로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월 현재 재개된 성장반과 하나님 또한 교회 여러 가지 사역들과 하나님 앞으로 진행될 제주 선교 가운데 하나님 또한 주일학교와 다음 세대 사역 가운데 은혜를 부어달라고, 그래서 주님의 교회가 구월 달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일하며 무엇보다 예수님을 닮은 제자들을 세워지는, 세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가 주님의 뜻을 이루는 선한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국민과 백성들과 나라를 진실하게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우리 마음을 모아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수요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요셉의 말씀을 통해서 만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때로 우리 삶이 이 세상에서 잊혀진 것 같고 버려진 것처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지만 하나님 오늘 요셉의 말씀을 통해 여전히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어떤 삶 속에 있든지 날마다 하나님의 선하심 신실하심을 붙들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요셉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루하루 날마다 신실하게 걸어가는 성도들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 그 행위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가장 적극적인 믿음의 행위이며 우리 대신 능하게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와 하나님의 동행하고 계심을 경험하는 하나님 체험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혹시 아내 요셉처럼 하나님 기가 막힐 수렁과 웅덩이에 빠지거나 하나님 내가 마치 버려지고 하나님 앞도 뒤도 모두 막힌 하나님 갑갑한 상황에 처한 성도들이 있다면 이 시간 말씀대로 주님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다시금 하나님 그 자리에서 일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믿음의 소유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내 어미가 젖먹는 자식을 과연 어찌 잊겠으며 아버지 어미가 과연 젖먹는 자식을 잊어버릴 수 있겠느냐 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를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서 잊지 않으시고 날마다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에 힘입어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경험한 최악의 상황, 내가 하나님 주의 일하심을 신실하게 신뢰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들의 삶을 형통하게 인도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 하나님의 대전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신실하게 일하신 하나님, 그분을 바라보는 믿음의 연단과 훈련 과정을 통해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구월에 시작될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장만 들어주시고 또한 다음 세대와 주일학교 사역 가운데 다음 주에 있을 제주 선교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 교회가 주님의 신실한 일꾼들과 제자들을 길러내며 하루를 살아도 주님의 하나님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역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사역하는 하나님 부교역자들과 하나님 장로들과 중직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날마다 성령 충만한 은혜로 주의 교회를 굳건히 세워가며 무엇보다 담임 목사님께 순종하여 협력하며 하나님 우리 교회 대전중앙교회를 세우신 은혜에 따라 하나님 합당하게 사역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매주 수요일은 특별히 우리 교회와 교육부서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여 우리 교회 모든 교육부서들을 살려주시사 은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육부를 섬기는 모든 사역자들과 교사들을 위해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하늘의 지도자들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교육부서와 다음 세대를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안전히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자녀를 살려 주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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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 합심으로 기도하실 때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교육부서와 다음 세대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을 주님의 신실한 일꾼으로 하나님 세워주시기 원합니다.